것도 그렇지만 뭐 이런 것들 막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아니고 여기 가운데.
뭐 있어?
힘줄?
어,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응? 이거 크지 않아?
그걸 잘라줘야 돼.
그냥 먹을 수 있지 않나? 아닌가?
뱉을까 봐. 밥 더 줘, 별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laughs> 까불이 까불이.
맛있다.
별이 이제 배불렀어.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먹고 그냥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
입에 오물오물 대고 있어 이제?
자기 마늘도 넣었어?
응.
넣으면 맛있어?
먹어볼래?
아니, 마늘을 넣으면
<clears throat> 공깃밥은 더 달라고 하면 더 준다.
음.
밥 더 먹고 싶어?
밥 하나도 안 먹었어. 그건 튀김옷인데 고기 먹어.
벌써 튀김이 맛있는 걸 아는 나이야?
4살이야. 12시 8분, 난 4살이야.
좋겠다.
이게 더 맛있어. 마늘 안 넣어.
그래? 더 심플한 맛이다.
마늘만 먹어.
내가 마늘 많이 넣었거든.
더 먹을 거지? 다 먹은 거 아니지?
입에 있어?
아, 더 먹을 거야.
아, 그물 주는 거야 또?
갖고 오지 않았나? 그건데 뭐야?
갖고 왔는데. 잘 먹네.
아이고, 참.
한 입에 안.
은별, 그만해.
타임랩스야?
가만히 안 있어?
그냥 그렇게 쓸 거야.
에?
나 밀치는 거야. 그 뒤로 보내갖고.
응?
한미 사이에다 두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이제 안 놀아줘야지.
혹시 밥은 안 드세요, 아드님?
이제가 어떤?
어? 수저가 없어서 밥을 못 먹어. 못 꺼내네, 수저를.
됐어, 그냥.
저 여기서 꺼내봐. 아, 저기 뒤에서 해야지 너 나온다. <laughs>
촬영 우주 얼굴밖에 안 나와. 응.
그만 먹어.
수저가 없었어.
이제 다 먹었다. 만세.
몰랐네.
그건 먹지 마. 달어.
먹고 싶대. 하나만 먹어, 그럼.
아니 맛있지? 맛있어?
제가 저거 다 먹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파인애플이야.
저거 먹어도 되는 거야?
파인애플이야, 엄마, 이거?
그러게.
저거 먹어도 되는 거야?
맛있다.
세 개 먹었어.
술빵이라 하지 않았어, 이거?
저거 술빵 아니야?
막걸리 조금 해서 숙성시켜. 이미 숙성된 거야.
은별 취하겠는데, 그럼?
어, 우지야, 그거 먹지 마라.
우주야, 그거 말고 이거 먹어, 그냥.
그거 너무 소스에 절여졌다.
아, 그거 말고 여기 거. 여기 거 먹어. 골라 먹어.
그래도 꽤 많이 먹네. 아유, 이제 1인분이네.
응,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얼굴 새거 찍어 먹어.
이거 먹는.
그거는 소스에 조금 떨어져서 짜. 아니야, 아니야. 그건 짜. 내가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걸.